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제가 유튜브도 찍어서 올리고 있고요. 또 지금은 잠시 쉬고 있습니다만은 블로그에도 글들이 좀 많이 있어요. 한 블로그에도 한 700여 편의 글이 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도 한 180개 정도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제가 블로그를 이렇게 글을 올린 것은 제가 글을 올리고 싶어서 올린 건 아니에요. 저는 막 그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저를 이렇게 주관하고 이끄시고 훈련시키시고 어떤 도의 어떤 길로 인도하셨던 주된 신께서 자꾸 저한테 약간 강요죠, 강요. 해라는 거죠. 자꾸 제 마음에 압박을 가해요, 압박을. 글을 쓰지 않으면 괴로워요, 괴로워. 난 안 하려고 그러는데 글을 쓰지 않으면 내 마음이 심히 괴로워. 고통스럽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떤 글을 써요. 이렇게 글을 쓰면 글에 대한 내용이 이 감동으로 팍 펼쳐져요. 머리에 펼쳐져요. 이제 할 수 없이 그걸 글로 쓰는 거죠. 쓰고 나면 그렇게 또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이 찾아와요. 그러다 보니까 신의 뜻이구나. 뭐 과거에는 저를 주관하는 신이 직접 음성으로 막 들려주시고 막 소리로 막 이렇게 모든 것들 가르쳐 주시고 대화하고 막 했지만은 이제 그런 시절이 지난 뒤에는 주로 이제 마음의 압박을 가하죠. <laughs> 마음의 압박을 가해서 해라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블로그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제가 경험했던 거 위주로, 저는 주로 어떤 새로운 이론이나 어떤 사상이나 철학에 기반한 사유를 근거로 한 어떤 것들을 막 이렇게 이론을 펼치고 막 그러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런 거 좋아하지도 않고요. 할 수 없이 내가 이 길을 걸어오면서 겪고 또 내 나름대로 깨닫고 뭐 그러한 내용들을 좀 많이 적었어요. 많이 적고 올려놨었죠. 유튜브 촬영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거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에요. 유튜브를 안 하면은 마음이 불편해.
또 블로그처럼 압박이 와요. 약간 고통스러워. 그래서 견디고 견디고 견디다가 아이고 도저히 못 살겠다 가서 하자 하고 해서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또 유튜브 하는 내용이 또 쫙 펼쳐지는 거죠. 머릿속에서 펼쳐져요. 뭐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하고 나면 찍고 나면 영상을 이제 <laughs> 마음이 또 편안해지는 거죠. 안정이 찾아오고. 이거 역시 마찬가지죠. 저를 인도하시고 주관하신 신의 압박이죠. 뭐 그 정도 모르는 뭐 수련자야 없으리라고 믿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영가가 다 처리되고 기운이 정화가 다 끝나신 수련자들은 어떤 수련하고 관계된, 그래서 이 수련이 타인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것들과 관계된 것들에 의해서 어떤 압박이 오면 그건 뭐 100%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신 신이 여러분들한테 원하시는 거니까 하셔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언제 이 블로그를 그만두고 또 유튜브를 그만두고 사라질지 몰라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막 이런 것들을 통해서 타인한테 어떤 막 가르침을 베풀고 막 공부를 시키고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거 나는 다 부질없는 짓이라고 여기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제가 이 길을 오면서 초기에 정말 먹을 것도 못 먹고 입을 것도 못 입고 문화생활이랑은 제로 상태에서 거의 짐승과 같은, 어떨 때는 짐승보다도 못한 그러한 생활의 삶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살면서 공부를 많이 시키셨어요, 신이. 돈도 없는데 자꾸 막 서점에 가서 책 사라게 쌌고, 근닥에서 뭐 돈을 어디서 보내준 것도 아니면서 제 아내를 통해서 아내는 뼈 빠지게 가서 일하게 만들고 거기서 벌어온 돈으로 책을 사서 공부하게끔 막 하셔서 또 그때도 어쩔 수 없이 신의 강압이에요. 저는 순전히 강압입니다. 뭐 공부 좀 했어요, 나름대로. 막 이것저것 뭐 세계 종교에 관계된 것들, 그 다음에 뭐 영적인 것들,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수련에 관계된 것들, 기법들.
막 그래서 나름대로 조금은 했죠. 공부를 못했다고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했는데, 야, 세월이 많이 흐르고 보니까 처음에는 그러한 것들을 선지식들을 내가 공부할 때 굉장한 기쁨이 있었어요. 왜? <laughs> 모르는 것을 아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내가 간절히 원했던 세상의 것에 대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 정보들을 내가 습득하고 알게 되니까 굉장히 희열이 오죠. 막 밤을 그 아픈 상태에서도 그렇게 악령한테 시달린 상태에서도 뼈가 으스러지는 고통 속에서도 그 가난한 비애 속에서도 방바닥에 펼쳐놓고 볼 수 있는 책상 하나가 없는 그러한 사정 속에서도 쪼그리고 앉아서 현관 입구에서 바람이 불어오니까 거기는 좀 시원하거든요. 거기에서 그렇게 고개가 빠지도록 이렇게 책을 보고, 막 저는 원래 소설책도 이렇게 두꺼운 책들은 안 읽은 사람이에요. 소설책도 안 좋아한다. 왜? 너무 길어. 두껍고 뭐 내용이야 뻔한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을 뻔한 것을 막 장구하게 펼쳐놓고 막 이렇게 해놓은 것을 저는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소설도 단편 소설밖에 안 읽어요. 만화 좋아했고, 만화 옛날에 머리 때 만화 싫어하는 사람 없겠죠. 어린 학생 때. 근데 신기하게도 저는 만화를 봐도 굉장히 신적이고 신비적인 것들에 굉장히 심취했어요. 그래서 그런 쪽의 만화를 굉장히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도가 어느 정도 완성되신 분들은 어떠한 것이 도가 완성된 것이냐, 이것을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또 해볼게요. 도가 완성이 되어졌다는 말은 도를 득했다는 말이 돼요. 도를 득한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도를 득했다는 것은 내 안에 도를 가졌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때 내가 가졌다 하는 그 도는 어떤 우리가 피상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어떤 내가 알지 못한 거에 대해서 깨달았다 하는 그 깨달음을, 내가 알지 못한 그 지식을 내가 습득해서 이해했다 하는 것을 도라고 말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말하는 도라는 것은 내 안에 만들어진 신성한 공력을 말해요. 이 공력이 있어야 여러분들은 이 공력에 맞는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모든 천상 세계들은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누구도 이 공력이 아니면은 그 파동을 통과하지를 못해요.
물론 이때 공력은 반드시 두 가지의 조건을 갖춰야 되죠. 하나는 맑고 밝아야 돼요. 맑음과 밝음을 갖춰야 됩니다. 이제 이양지사 밝음이 나왔으니까 한마디만 더 갈게요. 빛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언젠가 한번 아마 강론을 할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빛이라고 해서 다 천상에 속한 성스러운 빛은 아니에요. 빛에도 천상에 속한 성스러운 빛이 있고 마신이 비치는 빛이 있어요. 이거 여러분 수준이 굉장히 좀 올라가셔야 빛에 대한 그런 구분할 수 있는 기감이 열리는데 웬만한 수준 가지고는 빛을 구분하지 못하죠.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이게 도력이 완성이 되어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디에 매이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뭔가로 나를 자꾸 올가매는 것들을 너무 싫어해. 이 도력이 완성된 사람들의 거의 99%의 공통점이 뭐냐? 자유예요, 자유. 그냥 훨훨 털고 그냥 자유롭게 아무런 구속과 얽매임 없이 평화롭게 매우 느리게 흘러가는 그러한 풍경과 그러한 삶 속에서 이렇게 수련을 하면서 생을 마치고 자신이 이룩한 공력에 따라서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고 싶어 하시죠. 이거 이외에는 이분들의 관심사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부분 유튜브도 잘 안 해요. 여러분 안 하시죠. 블로그 같은 것도 안 해요. 세상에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굉장히 꺼려하시죠. 꺼려하셔. 그런 사람 중에 저도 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저는 현재 유튜브를 하고 있죠. 그것은 뭐냐? 많은 사람이 보든 적은 사람이 보든 어쨌든 간에 내 자신을 현대 사회의 문명의 이기를 사용해서 현대 사회에 맞게 지금 내 자신을 나름대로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 자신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이 제 자신의 순수한 의지의 뜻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순전히 저를 주관하신 신께서 저를 좀 드러내라 그렇게 해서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한 거죠. 간단한 거예요. 어디엔가 이 방송을 통해서 제 방송을 보시고 저하고 연결되어지는 인연자들이 있는 거죠. 인연자들이. 인연법에 의해서 끌림이 생겨요. 여러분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제 방송을 보시고 끌림이 생기신 분, 아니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 이렇게 방송을 하고 강론을 할 때 저한테서 나오는 이 에너지를 감지가 되신 분들, 에너지를 느끼신 분들, 또 이러한 에너지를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왠지 나는 이분의 말씀이 참된 말씀 같다. 그리고 나는 왠지 모르게 이분이 자꾸 내 마음에 끌림을 준다. 어떤 울림을 준다. 뭐 이러신 분들이 제 인연자인 것이죠. 이제 저하고 인연이 닿는 인연자가 뭐 몇 분이나 계실지 제가 알지를 못해요. 저는 많은 숫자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저한테 보여준 제 전생들을 흩어봤을 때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고 그 많은 사람들과 어울렸던 사람이 아니에요. 저의 전생, 그 전생, 그 전생, 그 전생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하여튼 간에 저는 계속해서 이런 수련자였어요. 그리고 이러한 수련에서 얻어진 공력을 가지고 중생구제에 어떤 그런 일에 힘썼던 그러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구하고 유튜브 문을 닫겠지만, 블로그 문을 닫겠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유튜브와 블로그를 닫고 제가 거기에 올려놓은 전화번호도 다 지워버리고 제가 어디론가 훌훌 가버릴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은 저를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저를 막 원망하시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현재 마음속에 강하게 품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저하고 제 아내하고 같이 수련의 동반자잖아요. 동반자. 도반인데 뭐 제 아내도 천음 수련자이면서 진기 수련자고, 천음도 이미 수승한 단계에 도달해 있고 진기도 나름대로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고, 그래서 조용하고 매우 이렇게 한적한 그러한 어떤 곳에서 자리를 잡고 남은 여생을 조용히 수련에만 몰두해서 공력을 쌓을 수 있는 최대한의 공력을 쌓아서 저희들은 이 육체를 벗고 이제 때가 되면 올라가기를 소망하는 사람이죠. 소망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제가 이렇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 수련자는 수련을 할 때 여러분들을 주관하신 신이 인연자하고 때가 되면 연결을 시켜주죠. 유튜브라는 동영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던가 또는 그러한 기회를 부여를 해요. 아니면 주변에 누군가가 저 천음태공을 소개시켜줘요. 한번 봐보라고. 정말 이 사람한테 나오는 기운이 신성한 기운이 나오고 뭔가 모르게 내 마음에 울림을 자꾸 준다. 그렇게 이렇게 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인연이 깊은 사람은 단 한 번의 유튜브를 보고도 어떤 강한 어떤 끌림을 감지하고 저를 찾아오셔서 나름대로 수련의 어떤 진보를 이루시게 되는 것이고, 저하고 인연이 그렇게 깊지 않으신 분들은 유튜브를 시청하시고도 어떤 울림이나 끌림이 있어도 단 한두 번에 저를 찾아오지 못하셔요. 시간을 자꾸 지체하게 되시죠. 그러다가 이제 저는 사라져 버리면 이제 그분은 인연법이 이어져 있었더라도 인연이 깊지 못하고 또 자기 자신이 그 인연을 붙잡지 못한 거죠. 그래서 기회가 주어졌을 때 기회를 확실하게 잡으시라. 그리고 제가 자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력을 완성하신 어떤 스승이 되신 분들은 이렇게 집단성을 굉장히 싫어하셔요. 다 그러신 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거 역시 99% 이상은 자기 공력이 완성되신 도인이라고 자타가 공인할 수 있는 정도의 공력이 되신 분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집단성을 싫어해요. 집단성을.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어떤 것을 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또 이분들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죠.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지식을 가르치고 싶지 않아요. 어떤 공부를 시키고 따르도록 그 사람들한테 세뇌를 시키는, 즉 학습을 시키는 이러한 일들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특징이 있죠. 이 공력이 완성된 스승들의 특징이요. 약 저는 제가 봤을 때요, 제 사견이에요. 99% 이상의 그 스승들은 첫째, 얽매이거나 구속되는 걸 싫어하고 훌훌 자기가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는, 즉 자유함을 추구한다. 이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셔요, 이분들은. 그리고 둘째, 이분들은 집단성을 싫어해요. 많은 제자를 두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는 것을 극히 꺼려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결단코 종교라는 것을 만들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종교의 어떤 그 창시자들, 기독교의 창시자 천주교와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십시다. 예수께서는 결단코 종교라는 집단성을 형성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불교도 마찬가지요. 부처께서 수련을 하셨던 거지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면서 그분들의 어떤 집단성을 원하시지는 않았을 거예요. 오늘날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서 다시 이 땅에 오시면 지금 현재의 카톨릭의 종교 지도자인 신부들과 기독교의 종교 지도자인 목사님들이 제일 먼저 돌을 집어서 던져서 때려서 쳐 죽일 겁니다. 부처님도 마찬가지. 다시 한번 부처님이 살아서 현세에 우리 불교계에 오게 된다면 현재 불교의 높으신 큰 스님이라신 분들, 그 밖에 권세를 잡고 있는 수많은 스님들이 먼저 돌을 들고 때려 죽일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의 이제 마지막 특징이 어떤 분들을 학습시키거나 지식을 자꾸 이렇게 가르치거나 공부를 시켜서 자기의 가르침대로 이 사람들이 살고 따르기를 원치 않아요. 종교에서 가르침이 많죠. 그 후대에 창시자가 원치 않았던, 그러나 이미 세력이 형성되어져 버린 상태에서의 어떤 종교 지도자들은 거기에서 자기한테 누려지는, 얻어지는 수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얻어진 세속적인 어떤 것들을 위해서 그들은 그렇게 사람들을 가르치고 학습시키고 공부시키고 그리고 그러한 자기를 따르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 뿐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저하고 인연자가 되시어서 인연법에 의해서 천음태공님하고 내가 인연이 있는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할 때에 저를 찾아오셔서 여러분 몸속에 있는 영가들, 수련을 방해하고 여러분들의 수련의 상승을 지극히 저해하는 그러한 영가들과 좋지 못한 기운들을 다 소멸시키고 파쇄시키고 제거하고 정화를 시켜야 돼요. 시키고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던 이 공력의 기운을 마음껏 받아가셔야 돼요. 제가 한정없이 여러분들한테 공력 부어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유튜브 문을 닫고 주소를 지우고 전화번호를 지우고 횡 하고 떠나버리면은 그때는 저를 찾고 싶어도 못 찾죠. 소수의 제가 사랑하는 제자들한테만 제 연락처와 장소를 알려주고 이 제자들한테만 이제 남은 생애에 제가 더 강한 공력과 더 큰 공력을 이루면은 그 공력을 부어주고 나눠주고 그렇게 삶을 조용히 살다가 올라가 버리겠죠. 그래서 인연을 소중히 여겨라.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볼 수 있는 것도 여러분이 보고 싶어서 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주관하신 신께서 제 유튜브를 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시거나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을 움직여요. 또 심지어는 마음을 움직여. 그렇게 되면 그것도 안 되면 다른 사람을 움직여서 그 사람이 저에 대해서 말하게끔 해서 저를 알게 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자꾸 여러분을 주관하신 저한테 가자 그러실 거예요. 가자, 한번 가보자. 그 뭐냐, 인연법에 의해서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그동안 만들고 형성해 놓은 이 신성한 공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저는 공력을 좀 잘 나눠주시는 사람에 속해요. 제가 기독교의 아가페적 사랑에 대한 그러한 환경 속에서 이 수련을 해왔던 사람이라 아직도 제 나름대로 그 아가페적 사랑에 의해서 엄청난 쓰라림과 고통과 아픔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러한 아가페적인 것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분들한테는 저는 정말 아낌없이 이 공력을 나누어 주려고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회라는 것은 자주 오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기 수련자가 공력을, 정말 신성한 공력을 완성하신 스승으로부터 그 공력을 받으러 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는 자기 수련 이 생에서 몇 번 안 온다는 거죠. 몇 번 안 와요. 많이 와야 한 세 번. 또 어떤 분은 평생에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이런 기회가 안 오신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뭐 한 번밖에 안 오신 분도 있어. 그러나 세 번의 기회가 왔는데 세 번 다 그 기회를 보내버린 분하고 단 한 번의 기회가 왔는데 그 한 번의 기회를 붙잡아서 공력을 받아서 가서 수련해서 그 공력이 활성화되고 그 수련자가 상승해서 도과를 결실을 획득하는 그러한 수련자가 되면은 완전 대박이요. 이거야말로 대성공인 거죠. 그래서 인연법에 의해서 공력을 받아가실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왔을 때는 그 기회를 그 어떠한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꼭 붙잡으셔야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저 사라집니다. 그때는 이해하셔요. 욕하면 안 됩니다. 저도 더 높은 데로 올라가고 싶은 게 제 솔직한 심정 아니겠어요? 감사합니다.